와, 이건 또 뭐야? 공이 왜 이렇게 크게 있어? 야구공이랑 농구공이랑 같이 있는 거야? 우와!
우와!
우리가 너무 앞만 보고 있어서 옆을 못 봤어.
그러니까. 아, 여기, 나 여기로 들어가. 여기로 들어가, 언니.
그래?
어. 어.
너무 신기해.
안녕하세요. 여러분, 애칭이 뭐야? 구독자 애칭. 아, 추워! <laughs> 아, 진짜 춥다. 레전드.
나처럼 기모 스타킹 신고 왔어야지.
아, 나 입었어, 언니?
어.
아, 기본 스타킹 신어야 돼, 이제.
<laughs> 기모 스타킹이라서. <laughs>
아, 진짜.
아, 그 안에 신발이.
신발이. 언니 빨리 신어. 이거 발 시려우니까. 아, 진짜 진짜.
이 기모 스타킹 너무 좋다.
언니 어디서 샀는데?
다이소.
다이소 좋잖아, 이제.
나 지금 진짜 진지하게 오늘 그거를 <laughs> 만나러 간 건데, 진지하게.
나는 지식인에 올릴까 한번 전에 진지하게 고민해봤어.
<laughs>
나는 그 사람들 너무 혹시 사귈 수 있을까요? 너무 사귀는 걸까요?
애시랑 사귀는 법.
가능성이 몇 퍼일까요?
어?
저예요.
왔네?
저 씻지도 않고 지금 당신의 집만을 위해서 온 언니.
같이 밥 먹을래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같이 밥 먹을래요?
안녕하세요. 저 이러고 있는데요?
<laughs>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녁엔 달라진 모습으로 돌아올게요, 일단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기다리고 계시죠?
네.
고마워요. 5,000원 보여드릴게요.
나 해화에 잘, 안 무겁네?
어?
안 무겁네?
정말?
<laughs> 괜찮은데?
<laughs> 진짜?
아니, 여기 오는 언니들 대부분은 마이데이 언니들 같아서 다 꾸미고 있는데 나 혼자 이러고.
그냥 서울 시민 같으신데?
집 앞에서 나온 사람 같아.
진짜 집 앞 나온 사람.
여기 유튜브예요.
정확히, 유튜브예요?
<laughs> 뭐지?
저 배워왔거든요.
아니, 보고 갈래?
따라따라지.
그거 올 텐데, 냥이.
저 이분한테 배웠거든요.
아, 네.
한정현.
<laughs> 아, 네.
선생님, 저 새로운 남자도 받아주세요.
아, 네.
응원해주시고, 성원해주시고.
아, 네.
아, 네. 해주시라고요.
다들 이렇게 쉽게 입고 오셨어요?
남의 5겹이야.
5겹이요? <laughs> 인정 추천드립니다.
5겹. 근데, 셋이랑 지금 안 달라, 이거.
그러니까 오늘 안 춥네, 별로?
안 춥다고? 개추운데?
야, 너가, 니 사투리 봐.
예?
미안한데, 너의 인상착의를 좀 볼래?
아니, 여기 안 철 달렸어.
아니, 여기를 볼래? 너 누구 꼬시러 왔니? 너 오빠들 꼬시러 왔니?
나? 너, 영현.
미치겠다, 그냥. 미치겠다. 아.
혼자 느려 터져가지고.
아니, 같이 출발한 거 맞아? 거짓말 친 거 아니야?
아니, 티켓팅은 같이 했는데 시간이 달라.
누가 같이 출발해?
타는 시간 다른데.
아, 한 시간 달라가지고.
근데 빨리빨리 오전까지 잡았어야지.
아, 진짜 민첩하지 못했네. 어, 뭐야?
아, 나 봤어?
아니, 미치겠다, 그냥.
어때?
귀엽네. 야, 이거 뭐냐? 이거 다 파츠 다 떨어져가지고 난리 나겠다, 이제.
귀엽지? 아니, 이거 그냥 딱 달라붙어 있어.
야, 이제 술 먹잖아. 하나씩, 하나씩 나눠줄 거야. 어? 내 전절, 내 전절.
문화.
내 전절. 술 먹으면 하나씩 떨어져 나가.
이거 9만원짜리라는데.
말 그만짜리.
하나당 9,000원.
그만짜리, 그만짜리.
야, 손톱에 9만원 멋있다.
어때?
여보세요? 어디니?
구로.
구로?
그러면 다음 역이잖아.
아, 다음에, 다음에.
어, 맞네. 갈아타고 있니?
이 지하철 이제 들어와.
어, 알았어. 빨리 와.
우리는 니 잃어버린 줄 알고. 우리 이출 나오면 계단 내려오면 바로 있어.
어, 야, 마켓이 따라오면 돼.
이만큼씩 있을 거야.
어, 이 마켓이 따라와. 아,
아, 나 응원법 외워야 되는데.
인파.
그래도 쌤이 안 봤나?
걔 봤을걸?
아, 근데 아무도 나한테 얘기 안 해줬으면 좋겠어.
얘기 안 할게, 얘기 안 할게. 나 혼자 응원법
얘기 안 해, 얘기 안 해.
무슨 뭘 하든지 진짜 아무것도 모른 채로 왔어.
연습할게.
첫 곡도 모르고 아예 몰라.
그게 좋긴 해. 나 어제 실시간으로 나온 거, 아, 마이데이 됨. 나 마이데이 됨.
어제 근데 나보고 그 뭐지? 포카 누구 챙길 거니? 그래서 나 원필이 2개 이랬는데, 네, 원필이 원필이 이랬단 말이야. 근데 걔가, 아, 나 정수랑 수민이 거 챙기려고 했는데 이러는 거야.
예?
예? 나 포카 안 들고 왔어, 근데.
나 포카. 근데 너 데니얼 대책 맞잖아.
빌려줘.
걔 데니월드 안 들고 왔어.
쟤는 좀 다구리 당해야 돼. 어, 왔다.
야, 머리 잘랐냐? 어. 니 진짜 집에서 나오네, 맞다.
아니, myday 아니시잖아요. 빌런즈
안 챙겼어요. 포카도 놔두고 왔어.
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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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붕따.
레전드.
진짜.
안 춥냐?
집 앞에서 나왔는데.
그래도.
지금 제 짐이거든요, 이거.
네.
<laughs> 맡겨주시러.
네, 제 이벤트이고, 청소하러 나왔잖아.
이거 얘 지금 업보 청산하는 거임.
야, 나 4월에.
8개월 만에 업보 청산함.
야, 오빠 청소하러 집에서 자고 누워있다가 일어나자마자 옷 다 싹
나쁘지 않은데?
솔직히 이 정도는 해야 돼.
갈아입고.
왜냐면 나는 기차를 타고 달려왔는데 그때 캔슬한 거잖아.
이 정도. 여기 할 말 없는 사람 한 명 더 있네.
근데 얘는 그거 내 부름에 응답을 해줬기 때문에 <laughs> 이걸로 갚으면 돼, 이제.
네, 저도 응답을 했습니다. 네, 태화역이 고이 맡겨둘 예정이고요.
됐어, 됐어. 오케이.
우리 저리 갈까?
어, 가자, 가자.
좀 이따 만나.
맛있는 거 드시고요.
이따 봐.
이따 봐. 또 지랄이네. 가세요. 가세요.
이 연방 왔다, 연방 왔다.
왜, 이거 아무도 안 받아줘.
야, 연방 왔다, 이거.
가세요, 가세요.
아, 받아줘. 한 명만 받아주세요.
아, 가시라니까요.
안녕, 나중에 봐.
춥다, 가, 빨리 가. 이따 와.
고마워요.
너
이상하네.
꺼내줄래?
꺼내줘?
<laughs>
아, 쟤 두 마리나 갖고 왔어?
영상 찍고 있어서 캡처해야 돼.
잠시만요.
돈이 비 때문에. 이러면 됐다.
아, 귀여워. 귀여워.
됐다, 먹자. <laughs> 해체하는 거 개웃기네.
이 책은 누구가 신속하게 한다.
얘네는 그냥 사진을 위한 거기 때문에.
<laughs>
<laughs> 이 누나 수상하다. <laughs>
이 누나 콘서트 보러 온 건지 피크민 친구 찾으러 온 건지.
니는 빌런즈 다이가. <laughs>
아니 왜? 난 윤도훈이라고.
애기는 빌런즈래. 애기도 빌런즈래.
맞아. 얘기하는 거 봤어. 누구 좋아해? 빌런 누구 좋아해? 아, 손 싫어. 이상하게
핫팩 챙겨왔어? 밥은?
나 먹어야
먹고 왔어?
1시간. 1시간 반.
좋겠다.
부럽다.
좋겠다.
나도 1시간 반인데. 나는 3시간 반인데.
좋겠다. 난 4시간. <laughs> 이렇게 좋다. 이렇게 <laughs> 서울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고.
라고 하기엔 차밖에 안 보이는데.
<laughs>
아, 힘들어. 우리 1시간 여기 있을 순 없지 않을까?
우리 뭐 어디 가야 돼? 야, 잠깐만. 저 좋은 이렇게 끼워.
그니까 저 돈이 너무 귀엽다니까?
나 저 앞에 저 약간 도베르만 같은 거 보고 있어.
나 저 돈이 때문에 지금 저 들어가 사진 들어간 MD 살까 고민 중이야. 아니 저는 소비하면 안 되는데.
할 거잖아. 전능하게.
조용히 해.
<laughs> 진짜 결혼할 거임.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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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나 첫 곡부터 나는 최고로 받아들였어. 난 진짜.
아, 윤도 오늘 지금 미친 거 아니야?
진짜 내가 결혼할 거임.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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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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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아, 나 윤도 우는 거 너무 이뻐. 아, 진짜 이쁘게 울지. 존나 평화롭다 진짜.
야, 나도 너 원필인데 울었어.
진짜 이쁘게 울지, 진짜 이쁘게. 아니 이거 왜 우냐고. 아니 근데 어떻게 그 원필이가 막 오열하면서 마이크 미는데 아무도 안 울 수가 있어?
아,
나 사실 그때 눈물 맺혔어. 나 진짜 그때 너무 슬펐는데.
나는 흘렸음.
야, 윤도훈이 울었어. 도훈이 울었다고. 쟤 오열했어. 진짜 고개가 내려갔어.
아니, 나도 슬프거든. 근데 제가 저러고 있는 게 너무 웃겨.
진짜
나도 찍혔을 텐데 보면 막 도훈이가 막 울고 있을 때 나도 <laughs> 이러고 있었거든.
어.
이러면서
아, 근데 도훈이 나왔을 때 울고 있었어?
나 그거 나중에 봐야겠다. 나 지금 정신이 없어. 그냥 찍기만 해가지고.
아, 나 그때 애들 그 영현이 말하는 거 듣고 있었어갖고.
아,
아, 진짜 어떻게 이쁘게 울어? 나 이상형 진짜 셋이야.
진짜, 진짜 너 사랑 한 번 한다.
아, 그래. 나 지금 좋으니까 혼자 울기 시작하니까.
아, 진짜 진지하게 나 생일 바꾼다. 12월 21일로. 이런 날은 내가 다시 태어난 거야.
오늘은 나의 크리스마스. 난 미리 맞는다, 크리스마스를.
Last Christmas, I gave you my heart.
아니, 나 근데 언니가 전화하기 전까지는 괜찮았거든? 그 눈물이 맺혔었어. 나도 흐르진 않았어. 언니 목소리 들으니 언니가 윤동원 이러니까 나 갑자기 내 눈물이 되게 반응을 해서 눈물을 흘리는 거야.
뭐야, 나 진짜 알았, 나 때문이라는 거야?
그 사람들 다 보고 나도 나 혼자 울고 있어. 나도 바깥에 서 있었거든.
야, 다 똑같았을 거야. 괜찮아. 괜찮아. 사람들도 다 그거 구분했을 거야. 여기서 안 온 족보 없을걸?
와, 나 너무.
아, 그거 아니다, 아니다. 이렇게 딱 손으로 지탱해야 돼.
어, 왜 안 돼? 기다려봐.
아.
이렇게 맞았는데?
아, 그거야, 그거야.
어, 소리 진짜 소리 너무 잠시만.
아니, 내 푸장을 달라 해서, 됐나? 됐는데 니들 지금 뭐 하는 거야? 무서워하는 사람들. 어머, 어머, 멘탈에.
아, 죄송해요.
안 돼. 그냥 병장을 쓰자. 우리 도구를 좀 쓰자.
잘했어.
그러니까 우리 원시인이 아니다. 아, 저 있네, 옆에. 바로 옆에 들고. 나는 껌해가지고.
축하해.
나도 손이 없네. 언니, 제 좀 놔줘.
아, 나, 잠깐. 아, 얘 거.
제 거.
야, 지금 이 상황에 포카 못 꺼내겠지?
왜?
셀카를 보낸다고?
포카.
어, 진짜.
왜 못 꺼내? 못 꺼내?
<laughs> 너 합성해줄까, 돈이?
핸드폰으로 틀게.
오케이.
아니, 아무도 방위로 캐를 들고 올 것 같지 않아서 들고 왔는데.
그냥 나 데니멀즈 꺼낼까?
데니멀즈 꺼내? 진짜 개별론데 나 진짜 하나도 마음에 안 들어. 그래서 이걸 해야 되겠다. 셀카 찍어주니까. 미안해.
귀여운 동물들 사이에 남자가 있네.
내 남자도 껴줘. 내가 님들 포카 나눔 하려고 포카 다 들고 왔는데.
야, 다시 풀어.
풀렸어.
어?
풀렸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빨리 집어넣고 싶으니까 빨리 찍으면, 빨리 찍으면 안 되냐는데? 빨리 집어넣고 싶대. 나 어떻게 들어, 근데? 나 남자들이 너무 많은데? 나 이렇게 들어도 되는 거야? 어떻게 들어줘?
여기 너무 불 가까이 대지 마.
언니, 내 동물가 안 보이잖아.
보인다. 내 폰에 보인다.
보이나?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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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짠! 아, 야, 우리, 아, 그거 해야 돼. 하루가 짝다 해야 돼.
하루가 짧다 데이식스.
아, 왜 붙어?
하루가 짧다. <laughs> 지금 자자 괜찮아? 지금 다 된다. 받는다?
응, 가자.
오, 추워라. 이 장판이네. 이거는 뭔데? 이거 에어컨이고 장판이다. 장판이.
나이스. 저게 장판이야?
어.
야, 근데 여기 그거 멀티템 많다. 아니, 나 오늘 보는데 주위에서 익룡 한 마리가 있는 거임. 할 때마다 막 <laughs> 뭐 누가 멤버가 뭐 얘기하다가 뭐 이러는 거임. 그래가지고 거의 갯맨 나온 거 여자의 전부는 아마 우리 구역에 있었어.
진짜?
어.